7월 13일 주일입니다. 찬송가 215장 부르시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러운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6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이 바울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대해 경고한 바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한 지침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먼저 6절을 다시 보면요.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지금껏 가르친 그 교훈으로 교회의 자매 형제들을 지속적으로 가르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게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학에서도요, 가장 높은 학습의 수준을 보이는 이 교수법이 바로 배운 내용을 내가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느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배운 내용을 직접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면 학습의 수준이 거의 95%에 달한다라고 해요. 그러니 가장 좋은 공부법은 내가 배운 것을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디모데가 바울에게 배운 바를 그대로 성도들에게 가르치면 그 자신 또한 그 기회를 통하여 학습, 양육을 받는 그러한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 양육을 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자신이 배운 바를 가지고 또 다른 사람들을 양육할 때 자신이 또 한 번 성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디모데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하여 계속해서 양육을 받아야 하며 또 다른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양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로 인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로 치자면 확신반, 성장반, 제자반, 큐티 나눔, 여러 가지 성경 공부 기회 등을요, 될 수 있는 대로 참여하고 또 서로 이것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권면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교회에서 하는 확신반, 성장반, 제자반 다 한 번씩 했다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양육받을 것이 없어 라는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틈이 나면 기회가 되는 대로 또 다른 양육 활동들에 계속해서 참여해야 하며 내가 누군가를 양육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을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7절에서 9절을 보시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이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란 앞서 언급한 거짓된 가르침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바울은 그것들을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말합니다. 여기서 연단하다라는 말은요, 마치 운동선수가 매일의 자신의 몸을 단련하고 훈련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운동선수들이 훈련을 통해 육체를 강건하게 하는 것은 이 땅에서 건강한 삶의 비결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경건의 훈련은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생의 삶에 있어서도 모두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육체의 건강 못지않게 경건의 훈련, 곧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영적인 건강을 유지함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 경건의 훈련은요, 운동선수들이 거의 매일 밥만 먹고 막 훈련을 하는 것처럼 매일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는다라는 생각으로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그 어떤 시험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커다란 아주 단단한 영적인 산성을 쌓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에요. 그렇게 한 장 한 장 우리는 벽돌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10절에서 디모데에게 경건을 훈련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1절에서 이것들을 계속해서 가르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디모데의 공동체 안에 그의 목회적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12절부터 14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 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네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아무래도 이 디모데의 공동체 안에 일부 교인들이 비교적 젊은 이 디모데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에도 젊은 목회자들, 특히 이제 막 신학 훈련을 받고 있거나 마친 전도사님들이나 이제 막 안수를 받은 목사님들을 존중하기는커녕 함부로 대하는 이들이 아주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사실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자신보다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이들을 깔보거나 함부로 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매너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요, 우리 교회 안의 청년들에게도 웬만해선 거의 존대를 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청년들이 어리다고 제가 실수를 할까봐 나름대로 원칙을 세운 거예요. 거의 존댓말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물론 나이에 상관없이 목회자들을 존중해 주시는 신앙의 깊이와 인격이 성숙한 성도들이 교회 안에 훨씬 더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 바울은 디모데에게도 더욱더 믿음의 본이 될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성도들로 하여금 존중을 받을 만한 신앙과 삶의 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 말합니다. 이 목회자는 기본적으로 말씀으로 성도들을 가르치고 또 양육하는 직분이죠. 그러니 본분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권위만을 내세울 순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게도 한국교회의 이 목회적 리더십이 추락하고 있는 것은요, 사실 목회자들 스스로가 자초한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성도들을 가르치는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집착하여 또는 그냥 권위주의를 내세워서 사실은 성도들로 하여금 존경과 신뢰를 잃어버린 그런 일들이 더욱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끝으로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어요. 15에서 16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목회자는 전심전력하여 발전하는 모습을 성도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스스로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이 전하는 가르침을 살펴보아야 해요. 이 목회직을 수행하는 내내 계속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구원하고 또한 성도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성도들 역시도요, 목회자가 성장할 수 있도록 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목회자가 말씀 가운데 성장하지 못한다면 고스란히 그 피해는요, 성도와 교회가 떠안기 때문이에요. 단적인 예이지만 목회자가 이단적인 사상에 빠져서 교회 전체가 구원의 길에서 이탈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 목회자들을 위해서 성도들은 기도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곧 성도 자신과 교회 전체를 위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더욱 중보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일 낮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오후 예배, 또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여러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위해 말씀을 전하는 교육부서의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서도 역시 기도가 필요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만큼 우리 교회의 목회자들 또한 성장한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한 협력한다면 우리 교회는 지금보다 더욱더 진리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목회자들을 존중하고 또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 매일의 경건의 훈련, 말씀 묵상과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십시오. 더불어 교회를 위해 말씀과 양육의 일꾼으로 세우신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가 목회자들을 존중하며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목회자들 역시도 스스로를 돌아보며 말씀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시온성교회의 모든 목회자들이 영육간에 더욱 강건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말씀을 전하는 본분에 더욱 충실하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은 주일입니다. 주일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해 주시며 은혜가 가득한 예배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며 가르치는 모든 목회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온 세대가 말씀으로 충만한 주일이 되게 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